안녕하세요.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오늘 오후 4시에 지금 연세대에서 바로 우리 이석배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발표한다고 하죠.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도대체 상승이 어디까지 갈 건지, 결국은 목표가죠. 그래서 제가 목표가 산정을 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러면 신성델타테크가 계속 오르지만은 못해요. 조정을 분명히 받을 겁니다. 그래서 조정이 대략 언제쯤 나올 것 같은지도 제가 좀 정확하게 좀 예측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신성델타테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죠. LK99 아버지 이석배 교수님께서 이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공개한다고 이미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LK99가 뭐가 지금 특징이 있냐면요. 지금 이석배 교수님께서 지금까지 언론에서 한 번도 공개를 안 했습니다. 언론 공개 행사는 처음입니다. 오늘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양자산업융합 선도단 이제 비전 선포식에 참석해서 이제 앞으로 초전도체에 대한 연구와 향후 이 QILI와의 협업 방향까지 발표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유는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작년이죠. 여기 QILI하고 상온 상압 초전도 물질 공동 연구 협약까지 체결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 이유는 이겁니다. LK99를 향한 국내외 학계 평가도 언급할지 주목이 된다. 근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 이석배 대표님께서 이거 LK99 얘기 안 할 것 같나요? 무조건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신성델타테크 앞으로의 주가 방향은 우리 이석배 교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비전을 갖고 있다, 이걸 어떤 식으로 개발을 할 거다 라고 얘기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시간에서 상한가 직행입니다. 이게 바로 포인트예요. 신성델타테크. 그러면 신성델타테크의 차트를 한번 보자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차트를 보여야 되는 거는 왜 그러면 현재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매집을 하고 어떤 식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었냐는 거를 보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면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주봉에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온 게 흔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23년도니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은 안 드릴게요. 한 가지 설명드릴 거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이 폭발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 거래량이 완전 감소하는 형태를 보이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럼 다시 여기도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감소한 흔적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주가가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건 뭐예요? 거래량이 늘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주봉상에서 잘 안 보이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일봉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미약하게나마 24년 1월 달부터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12월부터 거래량이 늘리기 시작했어요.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쌍바닥을 고점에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3만원 라인을 절대 깨지 않았습니다. 이게 세력들이 확실하게 관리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수급이 늘어나는 걸 보고 12월 27일 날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초전도체 이슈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4만원 이하에서 제가 매수하겠다라고 저한테 98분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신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미리 문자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다만 고점 구간인 걸 제가 생각을 해서 비중은 30%만 좀 제가 채우자고 했습니다. 좀 그래도 조심성 있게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오늘 날짜죠. 1월 9일 신성델타테크. 오늘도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다 보니까 제가 오후에 연대에서 LK99에 대해서 이제 발표 예정이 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쉬어가는 것 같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주에 제가 매도 대응을 하자고 지금 얘기를 미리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도가 잡아드릴 거고요. 지금 이렇게 98분이 계속 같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한테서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어떤 대응 방법이나 매수 매도 이런 부분, 그리고 특이사항 뉴스 나올 때 좀 챙겨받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은 010-6815-6446으로 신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뭐 가끔씩 제 이름으로 뭐 신선생 보내시는데 괜찮습니다. 근데 딱 이렇게 좀 누가 봐도 아, 신성델타테크 보냈구나 이런 느낌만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매도 문자를 언제 보내드릴 거냐면요. 저는 먼저 이번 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이 먼저 화요일이잖아요. 그러면 수, 목, 금 3일이 남습니다. 이 3일 안에 저는 무조건 주가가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보다 주가가 최소한 20%에서 30% 더 주가가 상승이 나오면은 저는 거기에서 먼저 비중 매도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 미리 제 거 문자 받으시고 매수하셨던 분들도 이거 까먹지 마시고 먼저 기억해 주세요. 제가 알아서 매도 문자 들어갈 때 꼭 한 번 더 확인 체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신성델타테크를 도대체 어디까지 한번 보시고 계세요? 저는 지금 20%에서 제가 30% 정도에서 매도를 한다고 했었잖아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초전도체에 대해서 어디까지 생각을 하고 계신 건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찌했던 간에 주가가 오른다는 거는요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조정이 도대체 언제 나올까? 먼저 어찌했던 간에 LK99에 대해서는 먼저 국내외 모든 학술지에서는 아니다라고 먼저 평가를 내렸습니다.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이렇게 기대감에 상승을 하고 있는 거는 초전도체에 대한 새로운 개발이라기보다는 이 LK99를 개발을 했던 이 방식이 먼저 굉장히 특이했던 방식이었어요. 지금까지는 한 번도 대학교나 어떤 연구기관에서조차도 이 방식으로는 한 번도 제작을 못했던 거예요. 굉장히 새로운 방식이기 때문에 어찌했던 간에 지금 전 세계에서 관심이 높은 거거든요. 저도 오늘 이석배 교수님께서 뭐 LK99에 대해서 어떠한 굉장히 뭐 이거는 뭐 초전도체다 이러한 결론을 절대 내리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이 결과물 지금까지 이렇게 제조했던 그 방식에 대해서는 저는 분명히 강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신성델타테크가 먼저 단기간으로 20%에서 한 30% 정도 오르면은 주가가 조정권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얘가 한 1, 2주 정도는 좀 쉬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다음 주부터 이제 한 2주 정도까지는. 그래서 이 점 좀 감안하셔가지고 최근에 이렇게 들어오셨던 분들 있죠. 저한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분들 말고 혼자서 이미 매수하셨던 분들은 이 부분 좀 한번 생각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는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께 이렇게 대응 문자만 보내드리고 있지는 않아요. 보너스로 이렇게 종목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이런 종목을 챙겨드렸는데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서 최소 2, 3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들을 제가 또 추천을 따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어떤 대응이나 그런 것보다 그냥 종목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번에도 엑시콘이라는 종목으로 12월 연말에 매수를 해서 꽤 큰 수익을 봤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엑시콘이라는 종목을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 지금 엑시콘의 분봉 모습이고요. 노란색 화살표로 뜨는 세력 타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이게 세력들이 수급을 통해서 들어올 때 이런 식의 화살표가 뜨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꼭 눌림목을 만들어 줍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도 이 눌림목은 똑같이 만들어 줬어요. 급등주의 특징이에요. 수급이 항상 동반되고 그 다음에 수급이 감소된다라는 거는 정확한 규칙이니까 어떠한 주식에서도 전부 다 접목이 가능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점은 꼭 기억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한테서 이렇게 안정적인 구간에서 매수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저한테 두 글자 타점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께 12월 19일 날 엑시콘이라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챙겨드렸습니다.
보이시죠? 매수 가격 14,000원 이하, 목표가 22,000원 이상을 제가 잡아드렸고요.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거는 단기 종목 특성상 수급이 좀 꼬이는 경향이 있어서 수급 방지 차원에서 제가 선착순 100분께만 좀 진행을 했습니다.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얘기 드릴 거는 제가 한 달에 통상적으로 5개에서 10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선착순으로 빨리 보내셨던 분들은 그 다음 종목도 후속주로 받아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빨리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바로 영상 지금 잠시 멈춤하시고 꼭 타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12월 19일 날 20일 날 여기 14,000원 이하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요. 최고가 23,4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저는 22,000원 이상에서 제가 문자상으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미리 보내드렸기 때문에 매수 매도만 잘 따라 하셨어도 수익 50% 가져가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셨을 거라는 거 우리 주주분들께서 다 눈으로 확인하셨어요. 신성델타테크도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뜬 거 보이시죠? 이 노란색 화살표가 제가 세력 타점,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걸 알려주는 신호탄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저는 주가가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일 아니면은 모레 한번 좀 기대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